안녕하세요. 상식입니다. 8월 27일 목요일, 네, 미국장이 열렸습니다. 지금 니오 주식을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아주 급격하게 하락을 하고 있죠. 제가 촬영하는 이유는 이제 차트를 이제 보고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 이제 상승을 최근에 엄청나게 했죠. 그러면서 제가 어제 거의 다 매도하고 20% 정도 놔두고 다 매도를 했습니다. 그래서 마음이 편하고 최근 상승장에 이제 최대한 힘을 뭐라 해야 될까요? 힘을 최대한 너무 많이 쓰는 바람에 지금 힘이 너무 빠졌습니다. 그래서 그냥 쳐다보고 있고요. 20% 그냥 두고, 네, 그냥 지켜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락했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매도를 바로 하고 이 손실을 이제 최대한 막겠죠. 어떻게든 이런 시작했을 때 어떻게든 이제 여기든 어디든 이제 막아서 더 내려가는 걸 이제 보고 어디까지 내려갈지 이제 지켜보는 거죠. 사람 심리가 이제 이쯤에 바닥인가 하고 들어갈 수도 있는데 더 내려갈 수도 있고 그건 모릅니다. 그래서 지금 막 시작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더 지켜봅니다. 이러다가 갑자기 또 올라갈 수도 있고 한데 그거는 이제 어쩔 수가 없는데 일단 분할 매수를 하든 뭐 이렇게 해야겠죠. 지금도 이렇게 있을 때 힘있게 이제 올라가냐 아니면 이제 또 이렇게 내려가냐 이걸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상승하는 힘이 좀 꽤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일단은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네, 이래저래 분위기가 좀 올라가는 그 듯한 느낌이 듭니다. 순간 제가 이제 매수하고 싶은 <laughs> 네, 생각이 많이 드는데 일단은 참고 그냥 있는 걸로 하고요. 지금 최근에 상승을 네, 했기 때문에 하락하는 거는 뭐 당연히 있다고 보고요. 근데 이제 크게 뭐 하락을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어떻게든 이 가격대를 유지하는 식으로 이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테슬라가 지금 비슷한 흐름으로 이제 당연히 달린다고 생각을 합니다. 테슬라도 이렇게 잘 버티고 지금 또 상승을 이제 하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분위기가 이어간다면은 니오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 일단 하고요. 저는 조금 더 지켜보고 매수할 타이밍이 온다면은 매수를 하고요. 지금 계속 조금 조금씩 올라오는데 정확하게 모르겠고요. 일단 부담 없이 그냥 지켜보는 걸로 하고요. Fastly가 이제 제가 어제 매수를 이제 <laughs> 했는데 지금 6%를 네, 올라와 줬네요. 어제 왜냐면은 지금 저는 이제 어제 상당 다른 주식들은 다 올랐는데 Fastly가 이제 오르질 않았습니다. 근데 오늘 폭발적으로 지금 시작하자마자 이제 했는데 오늘 힘을 다 써서 그냥 <laughs> 두려고 합니다. 지금 같은 경우 이제 긴장을 타면서 하락하는 걸 일단 지켜보고 어떻게든 수익을 최대한 네, 내려고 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하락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계속 어떻게 될지 모르죠. 계속 이렇게 이제 하다가 횡보를 해서 올라갈 수도 있고, Fastly는 이제 워낙 강하기 때문에 한 번에 오르고 한 번에 내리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일단은 마음 편안하게 일단 있고요. 이제 어제 뭐 매수를 많이 한 건 아니고 fastly 같은 경우는 조금 했기 때문에 일단 여유가 조금 있습니다. 니오가 지금 네, 올라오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요때 만약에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준다면 저는 매수하고 이제 들어갈 텐데 일단 <laughs> 오늘은 네, 이렇게 이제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